지옥 같은 곳에서 온갖 괴물들과 맞서는 한 엄마의 고군분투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딸아이.
Is an amazing lion. Did you do that all by yourself?
비록 친딸은 아니지만 엄마 로즈에게 온 세상과도 같은 존재입니다.
Do you know? Oh my God.
심한 몽유병을 앓고 있는 딸아이가 밤마다 외치는 그곳, 유령마을 사일런트힐. 엄마는 혹시나 하는 마음에 사일런트 힐을 찾아가 보기로 합니다.
Need any help, man? No, we're fine, thanks.
아이를 태우고 외진 곳으로 가는 것을 수상하게 여긴 경찰관, 곧바로 따라붙습니다. 초조해하는 엄마 눈에 들어오는 표지판. 엄마는 무엇에 홀리기라도 하듯 차를 몰아버립니다. 결국 사고가 나버립니다. 눈을 뜬 엄마 곁에 아이가 없습니다.
Sharon? Anybody!
주변에 인기척이라고는 없고 잿가루가 눈처럼 내리는 기이한 곳, 그렇게 찾던 사일런트 힐에 도착한 것입니다. 멀리서 보이는 딸 또래의 소녀. 그러나 아이는 자꾸만 도망만 치는데
Honey?
갑자기 온 마을에 울리는 사이렌. 기분 나쁜 사이렌과 함께 주변이 지옥으로 변했습니다. 꿈인지 생시인지 모를 지옥 같은 밤이 지나고 다시 날이 밝았습니다. 벗어날 길을 찾아보지만 유일한 통로인 다리는 부서져 있을 뿐. 마을 주민인 듯한 사람을 만나지만 딸의 사진이 들어있는 펜던트를 보여주자 빼앗으려 달려들 뿐입니다. 차에 돌아와 남편에게 전화로 도움을 요청하려 하는데
I want you to put both hands on the wheel.
If you really cared about that little girl, you wouldn't have sped off.
경찰 아줌마의 등장.
Listen to me. She's ill.
엄마 로즈는 현행범으로 체포되어 연행됩니다만 역시나 마을 밖으로 통하는 다리는 무너져 있고 괴물까지 등장.
What's going on?
Stay where you are!
그 사이 엄마는 도망치는데 성공합니다. 학교까지 도착한 엄마. 그렇게 딸 흔적을 찾아보는데
Wait!
또다시 소녀를 발견. 그렇지만 소녀의 흔적은 감쪽같이 사라지고 심한 고문의 흔적이 남은 시체만이 덩그러니 남아있습니다. 간신히 단서를 줍고 자리를 피하려는데 새소리와 함께 황급히 자리를 피하는 괴한들. 그러나 곧바로 사이렌이 울립니다.
It's happening again.
한편 아내의 음성 메시지를 받은 남편은 사일런트힐로 찾아옵니다만 사고가 난 차량은 발견되었지만 마을 어디에서도 아내와 딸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사이렌과 함께 지옥처럼 변해버린 풍경, 그리고 하나둘 깨어나는 괴물들의 습격. 위기의 상황이지만 경찰관 아줌마의 도움으로 위기를 넘깁니다.
What the fuck is going on?
이해할 수 없는 초자연적인 현상을 겪고 딸을 찾기 위해 동행하는 두 사람.
I know.
호텔에서 또 다른 마을 주민을 만나게 되고
Hey, stop!
It's your sins which hold you here. Rose? There's no room 111. It's here.
There's a room in here.
여러 가지 단서들을 이용하여 딸을 꼭 닮은 한 소녀에게 도달하게 되는데
It's okay.
Where's my Sharon?
I'm burning.
또다시 울리는 사이렌. 이들은 마을 주민을 따라 교회로 대피합니다.
Evil wakes in vengeance. Be careful what you choose.
광신도들은 이방인들을 마녀로 매도하며 공격하려 하는데 걸크러쉬 터지는 경찰 누님.
This is a sanctuary!
이때 나타난 광신도들의 교주. 사람들을 진정시키고 싸움을 중재합니다.
Tell me first how you got here.
다음날 교주는 딸의 행방을 쫓고 있는 엄마를 악마가 있는 곳으로 안내해줍니다.
We're in his domain now. Do you see this room? Yep. I will pray for you, Rose, but I won't expect you and your friend to return. Take them to the lower level. We've lived too long as scavengers. I believe this is yours.
그런데
Witch! Her child's the likeness of a lesser. Witches go down!
위기의 순간 엄마를 지켜주는 경찰 누님.
Find her.
무사히 악마가 있는 지하실까지 도착. 이제 마지막 관문만이 남아있습니다.
Left, left, right, right, left.
기지를 발휘하여 최종 목적지에 도착한 엄마. 악마는 무사히 도착한 것을 축하하며 30년 전 마을에 있었던 일들을 알려줍니다.
See, Alessa was a good little girl. She didn't have a father.
아빠가 없다는 이유만으로 온갖 구박과 괄시를 받던 소녀.
You know what can happen to little girls When they're left alone.
Praise the innocent for their sacrifice.
Your weapons can turn back on you. Alessa was so lonely and hurt and scared.
마을 사람들의 어긋난 신앙심으로 인해 순수하기만 했던 소녀는 정말로 악마가 되어버렸습니다.
When I
그리고 악마가 되기 전에 가지고 있던 마지막 양심과 선함을 분신으로서 인간 세상으로 내보낸 것이지요.
I am
이제 30년 동안 죽지도 살지도 못한 영혼들을 지옥으로 데려가겠다는 악마.
tell them the truth.
교회에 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달라며 엄마 로즈의 몸속으로 들어갑니다. 엄마가 악마를 만나고 있는 사이 마을 사람들과 교주는 딸 샤론을 찾아내는데 악마 엘리샤의 생모가 막아보지만 역부족입니다.
It's clear to those who see.
We fight the demon! What the fuck is wrong with you people?
정화라는 명목으로 또다시 화형을 거행하려는 광신도들.
Began. This is where we stop the annihilation.
바로 그 순간 드디어 엄마가 나타났습니다.
Everything's gonna be okay.
The witch has returned.
I come from a world outside this place. You burned in the fire that you started, and nothing can save you.
Burner is a witch.
마을 사람들의 믿음에 대한 보상, 신의 구원과 교주의 계시는 모두 거짓이며 이곳에 영원히 묶여있는 저주를 받고 있다고 말해줍니다. 발끈한 교주는 엄마를 칼로 찌르는데 엄마가 흘린 피가 교회 바닥에 뿌려지면서 지옥문이 열리게 됩니다.
What have you become?
교주와 마을 사람들은 모두 그 자리에서 최후를 맞이합니다.
Why did she not take me with the others?
Mother is God in the eyes of a child.
모든 것이 끝나고 엄마 로즈와 딸 샤론은 집으로 향합니다.
그러나 저승과 이승 어디에도 속하지 못한 이들은 현실 세계의 아빠에게 돌아가지 못하고 1편의 이야기는 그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2006년 게임을 원작으로 나온 오컬트 무비 사일런트힐. 하늘에서 내리는 잿가루와 뿌연 안개, 그리고 괴기스럽기까지 한 사이렌까지 차곡차곡 절망감을 불러일으키는 요소들이 만들어내는 분위기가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무엇보다 이 영화의 또 다른 매력, 무섭지만 매력 넘치는 괴물들이죠. 삼각두 형님이라든가 간호사 누님이라든가 간호사 누님이라든가. 여튼 2탄이 쫄딱 망해버려서 3탄을 기대하기는 어렵겠지만 나중에라도 꼭 나왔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사일런트힐 1편 리뷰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사일런트힐 2편도 있으니 꼭 같이 즐겨주세요. 부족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